안녕하십니까. 고대사의 지문 지티안박입니다. 이번에는 고구려의 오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고구려의 오부. 아시다시피 삼국 중에서 고구려가 가장 강성했습니다. 그 고구려는 오부로 구성돼서 연맹체제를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삼국사기 고구려 오부 명칭은 연나부, 비류나부, 간나부, 한나부, 제나부로 되어 있습니다. 같은 고구려 오부 명칭을 삼국지 위지 동이전에서는 소노부, 전로부, 순노부, 관노부, 계루부로 칭하고 있었습니다. 이 고구려 오부에 대해서 이제 확인해 보면 고구려 오부 각 가문의 전통 적통은 모두 대가의 자격을 가지고 있으며, 계루부는 6대 태조왕 때부터 고구려 오부를 영도하는 중심 세력으로 부상했다. 고구려 9대 왕인 고국천왕은 고구려 오부에 대해서 방위각에 해당하는 오부, 즉 동서남북 중으로 개편을 했습니다. 고구려 오부를 갖다가 동서남북 중으로 분류를 한 거죠. 방위각에 따른 고구려 오부. 이 방위각에 대해서 이제 다 칭해졌는데, 요걸 갖다가 이제 순노부를 동부, 소노부를 서부, 관노부를 남부, 전로부를 북부, 계루부를 중부로 이렇게 했는데요. 특징은 동부에 대해서 자부라고 했습니다. 자부. 동부는 원래 동쪽은 원래 오른쪽이죠. 그래서 우부가 돼야 되는데 자부라고 칭했습니다. 동부는 현재랑 반대죠. 또 서부는 좌쪽인데 우부라고 칭해졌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남부를 전부라고 합니다. 전부, 앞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방위각이 남쪽을 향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남쪽이 전부, 북부가 후부, 이렇게 되면 동부가 자부가 되고 서부가 우부가 돼서 이렇게 현재와 반대가 됩니다. 오부 중 색깔 명칭을 가진 부족. 지금 오부 중에서 색깔 명칭을 가진 부족이 두 개가 있었거든요. 지금 두 개에서 보면은 남부하고 북부, 남부, 즉 남쪽을 향하니까 전부에 대해서 적부라고 했습니다. 적부. 그 다음에 북부에 대해서는 흑부라고 했고요. 이렇게 고구려 오부 중에서 색깔 명칭을 가진 부는 두 개 부, 남부하고 북부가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고구려 흔적을 고대 중앙아시아의 패권국에서 찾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